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도의 복덕, 이천이십육 년도의 행운을 상징하는 귀인, 귀인법, 아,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병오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의 병오년에 천간이 병오고 하늘이 병화고요. 지지가, 지지가 오화예요. 오화. 오화는 이제 열매를, 열매를 맺기 위해서 준비하는 아주 이제, 어, 이제 실용의 어떤 시간들이라, 시, 시간들이라면은 하늘, 하늘의 기운은, 하늘의 기운은, 하늘의 기운은 어때요? 이제 이 하늘 기운이 복덕을 간-, 주관한다. 복덕. 하늘이 복을 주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그죠? 음. 자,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복을 받으려면요, 병화가 좋아하는, 하늘이 원하는 어떤 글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게 뭐냐면 신금이에요. 신금. 그러니까 병신합이라 그럽니다. 병신합수. 자, 수의 에너지가 필요한 이유는 병오년에 너무, 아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지만은 병오의 에너지라는 것이 어, 기우제를 지내듯이, 기우제를 지내듯이 하늘에 비가 좀 내리기를 너무 뜨겁고 너무 팽창하기만 해서 막 날려가, 그죠? 터지고 뭐, 뭐, 이거 뭐 막 가루가 먼지가 돼서 막 날려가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을 뭐 비가 와서 땅에 이렇게 왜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생명이 유지되도록 하는 것이 수잖아, 수의 에너지잖아요. 그죠? 그럼 병신합이라는 것이 수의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그래서 귀인인데, 그럼 자기 사주에 신금을 찾아야 됩니다. 자기 사주 천간에도 있습니다. 천간에 신금이 있고요. 지지에도, 지지, 지지에도 있는데, 지지에는 어떤 글자가 있냐면은 유, 닭, 닭띠라고 해도 됩니다. 지지에 어, 닭띠, 어, 유월생, 네, 네, 일지의 유, 그죠? 또 하나 또 있죠. 술, 개띠라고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예, 연의 술이라는 글자, 그 다음에 월의 술, 술월에 태어난 분, 그 다음에 일의 술, 어, 뭐 병술생, 병술, 뭐 일진이, 일진이 술이 되는 거, 갑술, 병술, 무술, 뭐 경술, 또 임술 이렇게 있죠. 음, 이런, 이런 것들. 또, 어, 신이 어디냐면 축에 있습니다. 축, 축, 축. 축 속에도 있어요. 없다 그러지 말고 있는데, 축 속에 있는 신은, 이 축 속에 있는 이 천간의 신이라는 글자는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쓴다는 말은 우리가 이렇게 왜 눈에 보이는 물질 있잖아요. 물질로 있는 것이 아니라 좀 정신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거나, 그죠? 신앙생활, 뭐 교회 가시고 절에 가시고 치성 들여 가시는 분들은 이 축의 신금을 잘 쓰면은 병화가 와서, 병화가 와서 나에게 뭐 좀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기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죠? 이런 분들도 혜택 받아야지. 병화가 온다니까. 자, 그러면은 축은 뭐예요? 축이라는 글자가 띠, 소띠도 되죠. 소띠. 소띠도, 그럼 원래 기본적으로 이천육 년도 소띠, 개띠, 닭띠. 아, 축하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이사, 이분들은 하늘이 복을 주려고 막 주, 주고 싶어서 난리야. 그럼 이분들은 세상에 빛과 소금처럼 돼야 되죠. 아니, 뜨거운 병오년에 막 비, 비를 내려주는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사람들에게 생명수 역할을 하시라고. 예? 혼자 복 받아서 뭐 혼자 호주머니하고 다니지 마시고 많은 사람들한테 복을 지어야 되죠. 그것이 하늘이 주는 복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병신합의 특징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 그 <clears throat> 이 지금 병신합이라 그랬는데 이게 천간합이라 그래요. 천간합. 천간합에는 뭐 갑기합이 있어요. 갑기합도 있고 그 다음에 을경합이라고 있어요. 을경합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을경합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을목이 있는 사람, 경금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어 일단 기본적으로 하늘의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포인트를 갖고 있는 거죠. 그 다음 또 뭐예요? 무계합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무계합은 하락을 해가지고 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달에 있었죠. 그 다음에 어 지금 말하는 병신합이 있습니다. 병신합, 합수라 그럽니다. 어, 보이지 않는 수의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또는 이 수의 에너지를 통해서 어, 세상에 지쳐있는 초목들이 생기를, 생기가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런 게 있고요. 정임합이 있어요. 정임합. 정임합은 언제 오냐면 이천이십칠 년도에 옵니다. 이천이십칠 년도. 지금은 우리가 이제 병신합, 음, 뜨거운 태양 아래, 뜨거운 태양 아래 모두가 목이, 목이 마를 때 필요하겠죠? 음, 필요하겠죠. 음. 자, 그러면 이 다섯, 다섯 개의 천간합이 있는데요. 이 중에 병신합의 특징은요, 바로 부자의 합입니다. 부자. 부자 되세요가 아니고 부자를 만나세요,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부귀한 자, 세상의 명예와 부를 갖고 있는 분들, 이게 소수죠. 뭐 세상에 뭐 십 퍼센트 된, 된다 그런 말도 있고 있는데, 우리는 구십 퍼센트의 저, 저 중생이잖아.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럼 이 십 퍼센트의 어떤 그 부자들이 갖고 있는 어떤 그 중에 뭐 요만큼이라도 좀 나눠 먹으면 뭐 좀 도움이 되겠죠. 그죠? 그런 것처럼 이 병신합이 움직일 때는 어, 부귀한 돈 많은 부자들과의 서로 협조관계, 우리 거래처가 그렇게 될 수도 있고, 단골 손님, 어느, 어느 날, 어느 날 그 손님이 부자야. 나는 몰랐어. 근데 내가 잘해줬는데 이분이 내 단골이 됐어. 단골이 돼서 계속 손님들을 모시고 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때? 혜택이잖아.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병신합이 이루어질 때는 방금 이야기 드렸듯이 어, 부자들이 도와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부자들이 도와준다. 네? 부자와 인연이 있고 또 금융, 요새 그런 말 많이 써요. 금융 마사지 이런 말 쓰죠. 금융 마사지. 네? 금융 마사지 효과 있잖아요. 긍정적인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부분들은요, 뭐 내가 예를 들어 내년에, 내년에, 어, 또는 이제 병, 어, 저기 병오년에 보시면은, 예를 들어 태어난 월에서 월지가, 월지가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어, 유, 유나 술월생 있죠. 유월이나 술월생은 그렇잖아요. 어, 오픈, 가게를 오픈을 해. 가게, 가게를 오픈하는데 좀 비싸더라도 부자 마을에 가서 오픈해보는 게 어떻겠냐 이거지. 좀 번화가에. 금, 금, 금융, 돈이 많이 돌아다니는 곳 있잖아. 그지? 아니면은 금융기관 주변에 가는데 잘 모르겠거든. 은행 옆으로, 은행 옆. 은행. 은행 옆에서 오픈하자는 거지. 은행 옆에. 가게를 내는데. 이런 것들이 병신합의 효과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해보면은. 그래서 내년에 에, 이 병, 병오년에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신금이 하늘이 준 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방금 말했죠. 천간의 신, 지지의 유나 술 이런 건데, 자, 또 하나 효과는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천을귀인이 있어요. 천을귀인. 천을귀인법에도요. 천간의 병화나 정화는요. 지지의 유나 해 있죠. 해. 요런 글자들이 어, 귀인에 해당해요. 그러면은 병오년에 병신합이 되는 것도 thank you인데, 여기 보세요. 돼지 글자, 돼지 해. 돼지 해 글자까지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자기 사주에 닭띠인데, 닭띠인데 또는 유월에 태어났어. 응? 또는 뭐 유일이야. 유시에 있, 유시 있어. 있는데 만약에 해라는 글자까지 있을 수 있잖아, 사주에. 그지? 그러면은 귀인이 두 개 나온 거죠. 자기 사주 지금 귀인이 두 개가 있잖아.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뭐 대박이지, 뭐 대박, 꿀대박, 꿀대박 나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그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그렇게 아예 정리를 해버립시다. 어, 어, 지지에, 지지입니다. 지지. 지지에 있어야지 효과가 더 큽니다. 효과가 더 크다고 하늘에 있는 것보다. 음. 지지에 유, 술, 해. 이 세 글자 자기 사주에 있어라. 오케이? 있어야 된다. 오케이? 한 개만 있어도 돼요. 유만 있어도 되는데 유나, 술이나 해나 이런 글자들이 같이 세 개 다 있으면 더 대박 나겠죠. 세 개 다 있으면 묻지 마세요. 이분한테는 그냥 내년에 이런 분이 있으면 그냥 이 옆에 살면 돼. 아시겠죠? 음.
자, 어부지리까지 얻는다. 자, 여기에서 또 자꾸 우리가 플러스 해보자고. 또 더 좋은 게 뭐 있나 싶어서. 더 좋은 거. 더 좋은 건 뭐냐면은, 자, 내년에 뭐 하늘에서 복을 주는데 뭐 복권, 로또 언제 됩니까? 이런 게 있잖아요. 로또, 로또, 로또. 로또는 무조건 달력 보세요. 일진에서 아무것도 모르겠거든. 경날. 경날 무조건 복권을 사시라고. 자, 그러면은 하늘이 지금 이제 당첨, 복권 당첨 이런 거를 이제 해주는 게 복이잖아요. 뭐 사람이 뭐 꿈에도, 꿈에서 뭐 봐서 복권도 사고 하는데, 일단은, 일단 이 경금이라는 게 천간, 이건 천간에서 됩니다. 지지가 아니고. 지지에서는 신이라든지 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뭐 유에도 이제 경금이 들어있죠. 그 속에 들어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에, 사, 사라는 글자 속에도 지장간이 있어요. 근데 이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천간에 있어요. 천간의 경금. 네? 요까지 있으면은 또 이제 복권 사는 날 모르겠다 싶으면은 경날, 경날 무조건 한번 사보시라고. 그러면은 당첨 확률이 하늘이 정해준 뭐 그런 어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런 거니까요. 그 이제 천우신조가 다른데, 그지? 더욱더 어, 이를 돕는 것이 활성화시켜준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그런데가 또 중요하죠. 천간에 무토가 있어. 하이, 참 무토. 이게 나쁜 글자 아니에요. 꼭 필요합니다. 이 그, 이 그 저기 뭐 이게 병오에 이 열기가 너무 팽창할 때, 팽창할 때 세상에 그늘이 없어져요. 너무 모든 게 밝아져서 밝은 게 좋은 것만 아니잖아, 그지? 모든 것이 막 살균돼 버리는 것처럼 뭐 몸에 좋은 것도 다 죽어버리는 이런 효과도 일어날 수 있잖아, 그죠? 응? 아, 어떤 빛을 쬐면 왜 뭐 변국은 죽는다면서. 병오라는 것은 너무 이게 왜 그 뭐예요? 어떤 뭐 약으로 쓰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왜 이것이 왜 몸에 좋은 것도 다 주, 균으로 균으로 인정이 다 죽여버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왜 그 그늘 효과, 그죠? 어느 정도는 왜 피해가야 되잖아. 피해가야 되잖아. 그늘막 효과 하는 게 있죠. 그러면 무토가 있어요. 무토가 있으면은 무토가 있으면은 어, 뜨거운 그 태양 아래에서 마치 차광막이 차 차광막을 이제 한 것 같은 효과, 그늘막 효과니 그때 무토가 있는 사람 어때? 이상하게 내년에 자, 사주에 무토가 있는 사람 옆에 가고 싶어. 그 사람이 나의 그늘이 돼줄 것 같은 이런 이런 아주 이제 뭐 착각은 아닙니다. 그런 어떤 이 본능의 끌림이 생겨요. 응? 자, 그런데 그런데 이 복이라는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이 무토가 딱 있는 분들은 어때요?
보세요. 자연적인 복덕은 좀 감하고 대신 노력으로 성취한다는 거지. 아니, 나 하늘이 주는 거 별로고요. 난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가 내 머리로, 내가, 내가 힘써서 내가 얻겠다. 어, 이것을 강하게 딱 표방한 것이 천간에 무토 있는 분들이 내년에만 그래서 내년에 이렇게 병신합이 될 때는 이 무토가 들어와서 좀 이런 것들이 좀 감한다. 하늘이 주는 원조보다는 나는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충분히 할 수 있어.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이것도 멋있죠. 그죠? 이런 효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내년, 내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런 식으로 뭐 부자와 부자를 만나서 뭐 덕을 보고 좋긴 좋은데, 좋은데 아무래도 이런 부라는 것 자체가 편중이 되잖아요. 이 모든 사람이 뭐, 뭐 평균적으로 행, 뭐 뭐야, 부를 누릴 수는 없는 노릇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이천이십육 년도에 사회적으로 본다면은 빈부격차가 굉장히 더 심해질 수가 있다. 빈부 심해질 수 있지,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향후에 이천이십육 년도는 아니라 하더라도 향후에 점점점 이런 것들이 사회 문제화 됩니다. 사회 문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병신합으로 부귀한 자가 득세하는 합이 된 건 좋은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체 골고루 혜택은 적게 갈 수 있을 수 있잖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 사회보장제도라든지, 그죠? 자선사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소외 현상이 있죠. 소외되는 거. 사회로부터 소외가 되든 어떻게 어떤 어떤 식의 소외든 소외 현상을 그냥 내버려 둔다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관심해지면 안 된다고. 응? 무관심해지면 어때요? 이것이 계속 속으로 속으로 곪아 들어가서 큰 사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날이 차면 기운다는 말이 있잖아. 그죠? 응? 세상의 빛이 그렇게 큰, 큰 어떤 그, 어, 양명하다 그러는데 병오년에 이렇다 하더라도 그 음양이 있잖아요. 음양이라는 것은 뭐 그만큼 그늘이 짙어질 수 있다는 거지. 그죠? 이건 향후에 우리 모두가 어, 이렇게 해결해야 될 과제가 되기 때문에요. 사회적인 상생 장치가 꼭 발휘가 돼가지고 구제사업도 하고 구제도 하시고, 그리고 또 돈만 퍼주라는 것이 아니라 재교육 있죠. 재교육. 예? 그다음에 재취업 있잖아요. 재취업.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주자고 기술도 좀 가르쳐주고, 응? 부자들이 또는 뭐 이걸로 혜택 받은 사람들이 자기들끼리만, 인생은, 세상은 자기들끼리만 살 수 없죠. 음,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어떤 균형 감각, 조화 이런 것들을 우리 사람들은 사람들이 이뤄내야 될 어떻게 보면은 어, 어, 향후 미래를 위한 또 하나의 새로운 투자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이천십육 년도의 복덕론 다뤄봤습니다. 고맙습니다.